안녕하세요. 탁구닥터 탁구 전문의 박경선 코치입니다. 오늘은 예전에 제가 서브의 그 리시브 좀 좌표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, 근데 제가 좀 피곤했고 좀 시간이 촉박해서 새벽에 이렇게 찍었었는데 제 발음도 안 좋고 막 그때 화면의 질도 좀 안 좋아서 다시 한번 좀 저 딴에는 되게 좋은 내용이라고 했는데 생각해서 올려드렸는데 좀 잘 많이 안 보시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좀 보강처럼 한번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. 상대방이 앞에서 우리 보여드릴 건데 가운데에서 친다는 조건으로 우리가 그 어떻게 볼이 튀는지 뭐 예를 들어서 앞으로 갈 수 있고 뭐 오른쪽 왼쪽 떨어질 수 있는 네 가지 방향으로 설명드릴 건데, 만약에 기본적인 건 뭐 이렇게 기본 포핸드 척으로는 게임할 때는 안 쓰겠지만 지금 어떤 구질인지, 그 제가 만약에 직각 세웠을 경우에 뭐 칠 때는 우리 숙여서 쳐야지 볼이 안 뜨고 안 나갈 수 있는데, 만약에 세운다는 조건으로 한번 이런 식으로 만약에 세우면 이렇게 뜨니까 맞죠? 지금 제가 지금 직각으로 세웠는데 뭐 이런 식이죠. 해보 다시 음. 이렇게 했으면은 볼이 이렇게 통 튀어 올라오는 게 보일 겁니다. 이거 밀었을 때 어, 트죠. 이런 식입니다. 음. 이렇게 해서 저 기본 민 서비스라고 하는데 저는 이걸 상회전 한 바퀴라고 해서 이렇게 볼이 뜬다고 해서 설명드렸었는데 이제 이건 알겠죠? 그래서 이거는 이제 뛰지 않게끔 해서 이렇게 숙여야지만 볼이 안 뜨고 보낼 수 있는 거고, 아시죠? 음. 이런 볼이 그 성질이 저런 서비스 왔을 때는 맞고 좀 뜨는 현상이 나타나겠죠. 그래서 볼이 뜨는 거고, 두 번째는 볼이 일로 휘는, 저쪽에서는 보면은 뭐 횡, 뭐 우회전 서비스라고 하죠. 저쪽 쪽에서 볼을 오른쪽에 휜다고 해서 횡 우회전 서비스인데 한번 넣어볼게요. 음, 넣으면은 받을 경우에는 또 어, 직각으로 이런 식이죠. 받으면은 좀 빠지죠. 음. 음. 저 서브는 맞고 나서 볼이 저렇게 튀는 힘이 생기죠. 어, 제가 지금 딱 대기만 했을 경우인데, 음. 그렇죠. 저를 빠지니까, 어, 그래서 칠 때 이렇게 빠지니까 우리가 잡을 때 우리 아까 저런 서브는 횡으로 휘는, 오른쪽으로 휘는 서브는 그냥 치는 걸 빠지면서 빠지니까 잡은 상태에서 약간 빠지면은 내가 정 가운데 보낼 수 있는 조건으로 보낼 수 있죠. 음. 이렇게 해야지 정타가 정확성 주고 싶은 곳으로 줄 수 있죠. 음. 그러니까 방향만, 요 방향만 미리 알고 있으면은 미리 알 수 있습니다. 음. 맞죠? 그것도 반대로 저기서 이제 쓸 때 방 위에 뭐 훅 서브라고 하죠. 훅 서브나 백 서비스를 또 반대로 횡 좌회전, 상대방 입장에서는 횡 좌회전 서비스인데 반대로 생각하건대 음, 넣어보겠습니다. 넣으면은 볼이 맞을 때는 반대로 빠지겠죠. 음, 똑같이 됐을 경우에도 어, 많이 빠지네요. 맞죠? 저 서비스는 그럼 이렇게 많이 빠지는 거를 뭐 저거는 쉬는 거는 뭐 상대에 따라서 틀린 거니까 그럼 쉴 때 그냥 쉴 때는 아, 일로 빠지는구나. 내가 가운데로 보내고 싶은데 볼이 빠지는구나. 가운데 왔을 때 빠지는구나. 그럼 내가 안 빠지게 그만, 그만큼만 잡아주시면은 약간 빠지겠죠. 어. 그걸 잡아주면은 볼이 안 빠지겠죠. 어. 처음부터가 아니라 맞을 때만 또 잡아주면 맞을 때만 잡아주면, 음, 맞을 때만 잡아주면, 마지막 한 번 더 맞을 때만 잡아주면. 아셨죠? 그럼 칠 때 기본은 잘 안 나겠지만 뭐 탑스핀도 있겠지만 그걸 앞으로 가고 좌우로 이렇게 휘는 힘이 있는데 그 힘을 미리 알고 나서 내가 치면 더 유익되는 거고, 만약 또 마지막으로 이제 커트. 커트는 만약에 뭐 세우진 않았겠지만 않겠지만 가운데로 왔을 경우에 음, 되면은 걸리겠죠. 그래서 우리는 걸리니까 이거는 뭐 이게 치지 않겠죠. 그래서 커트라는 걸 해서 볼이 내려가는 힘. 그러니까 지금 설명드리는 거는 이렇게 볼이 왔을 때 내려가는 힘이 있다. 아셨죠? 음. 이렇게 해서 그럼 설명, 지금 좌표가 그럼 처음 왔을 때는 볼이 앞으로 좀 뜨는 힘, 내가 볼이 앞으로 갔을 경우에 여기서 직전으로 앞으로 갔을 경우에 맞고 나서 뜨는 힘, 뭐 스핀이 많으면 더 뜨겠죠. 그리고 칠 때 횡, 상대방이 이런 횡 우회전 서브 넣었을 경우에는 맞고 나서 볼이 일로 튀는 힘이죠. 일로 힘이고, 또 반대로 뭐 백서브나 훅서브 넣을 때는 반대로 일로 휘는. 그렇죠? 제가 이렇게 가만히 있을 경우에 직각으로 될 경우에 그게 나올 거고, 커트는 반드시 떨어지는 거죠. 바로 뭐 직각은 여기서 봤을 때 뭐 직각은 아니겠지만 이렇게 떨어지는 힘이 생기죠. 내가 됐을 경우에 바로 대본에 떨어지니까 커트라는 기술을 배워서 안 걸리게. 그래서 네 가지 기본적인 거는 뭐 이 네 가지의 길을 미리 알고 있으면은 제가 칠 때 저쪽에서 어떤 서비스, 지금은 왜 바로 넣었지만 저쪽에서 우리 게임할 때 이렇게 넣어서 있죠. 상대방이 저쪽에서 볼게요.
기본 서브 때.
넣으면은 칠 때 되면 좀 뜨니까, 이렇게 되면은 뜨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숙이는 각이 나오겠죠. 숙여서 안 뜨게, 숙여서 안 뜨게, 음. 숙여서 안 뜨게. 어, 그래서 이런 거는 잘 안 느꼈지만 우선 기본적인 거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, 반대로 이거를 방향으로 틀어서 방향만 잡아주면 되겠죠. 오늘 힘을 이용해서 방향 잡아놓고, 이용해서 잡아놓고, 그래서 잡아놓고, 음, 올려서 잡아놓고. 아셨죠? 이렇게 기본적으로 놓는 건데, 이걸 뭐 게임할 때 저 서브 놓지 않겠지만 게임할 때, 게임할 때 저 스스로 쓴, 어, 리시브 할 때도 가만히 있지 말고 이 상태에 있다가 볼 뛰는 거 보고 나서 보고, 보고 나서, 어, 보고 나서, 보고 나서, 보고 나서, 보고 나서, 이런 식으로 보고 나서 반대로 움직이 나서, 어, 작은 움직임으로 해야지 내가 나중에 어디 까, 따라갔을 때 갈 수 있는 거니까 이 점 알고 계시면 횡 우회전 넣을 때는 그냥 치면은 방향이 빠지겠죠. 어, 빠지는데, 어, 빠지는데 똑같이 밀어도 빠지죠. 음. 빠져서 맞을 때 칠 때 안 나가를 버틸 수는 있지만 이런 모습이 아니라 미리 칠 때 버티는 게 아니라 내가 미리 각을 알고 나서 상대방이 백쪽 줄 때는 내 미리 각을 같이 잡은 다음에 그대로만 나가도 방향에서는 내 원하는 대로 갈 수 있죠. 반대로도 방향에서 어, 맞을 때 힘을 더 주겠지만 기본적인 거는 그냥 나갔을 때는 볼이 빠지는 걸 알고 계셔야지 내가 칠 때 그거를 원하는 대로 보낼 수 있는, 그래서 그거를 알고 돼서 이렇게 연습을 따로 코스별로 연습을 해서 그 상대방은 훅, 횡, 횡 우회전 서비스를 놓고 나는 그걸 보고 나서 연습을 따로 해서 반복적인 연습을 해서 이 두 가지 코스, 나중에는 뭐 세 가지도 있겠죠. 중간도 있고 뭐 중간에 중간도 있겠지만 내가 원하는 곳으로 연습을 따로 해야지 이게 모습을 연습하는 건데, 제가 어제 어 저희 탁구장에서 시간이 남아서 이렇게 둘이 잡아드렸는데, 한 분은 서브를 훅 서브를 놓고 한 분은 초보자분들인데 훅 서브를 놓고 한 분은 뭐 쇼트밖에 못하는 분인데 같이 했는데도 한 십오 분 정도 하니까 또 금방 또 감이 오시고 제가 봐도 좀 괜찮게 나왔는데, 요를 동작을 매일 반복적으로 해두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요거 알고 있는 거는 요런 횡 같은 경우는 그냥 치는 것보다 약간 틀, 약간 각도만 잡아놓고 미리 맞춘다, 나간다, 음. 나간다. 오, 밀리면은 밀려, 이렇게 밀렸, 밀렸어도 다 경험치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어, 바로 나가는 것보다 음, 땡긴다, 땡긴다, 땡긴다. 여기서 주의할 거는 제가 이제 뭐 저만의 노하우인데 그냥 칠 때 그냥 바로 빨리 각을 잡아놓은 다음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잡은 다음에 빨리 나와서 막 쳐도 되겠지만 이런 모습이 아니라, 이런 느낌이 아니라 급하게 걸릴 수 있죠. 뭐 들어갈 수 있겠지만 이런 느낌이 아니라 땡긴 다음에 막혀서 오기 전에 땡긴 다음에 음, 이렇게 땡기면은 각이, 각이 이런 각이 나와서 내가 칠 때 볼이 저 나가지 않는 확률이 생기니까 미리 빨리 나가다가 이렇게, 이렇게 면을 저쪽 보는 게 아니라 당긴 상태에서 만들어 놓고 짧게 와도 이걸 잡은 다음에 각을 잡아놓은 다음에 만들면은 내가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곳으로 보낼 수 있고 좀 내 마음대로 좀 컨트롤할 수 있죠. 당겨서 당겨서 당긴 다음에 당긴 다음에. 그러니까 이런 서브를 좀 받기 어렵다고 하는데 이런 걸 이제 모르고 치고 오는 대로 빨리 나가서 각이 안 나오면은 내가 원하는 곳으로 안 가고 빠지겠죠. 그래서 이 점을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뭐 게임 쳐볼 때는 아까처럼 미리 움직인 다음에 이제 다들 자기만의 리듬이 있으니까 움직여서 이제 훅 서브, 훅 서브나 마찬가지로 이 상태에서 이제 맞추면은 볼이 나는 저기 직선 상대방 쪽으로 보내고 싶은데 이만큼의 회전력이 생기죠. 어, 이 모습 아니고 이제 잡아주면 되겠죠. 안 나가게 잡아주기. 음. 처음부터는 원하는 곳으로 안 갈 수 있으니까 내가 저희 힘을 보고 나서 잡아주기. 반대로 일로 보낼 수 있죠. 음. 그러니까 처음에 기본 각이 어디로 빠지는 힘만 알고 계시면은 제가 그냥 대서도 쳐도 일로 빠지는 각이 나오니까 이 정도의 힘을 알고 계시면은 음.
그래서 이쪽 줄 때는 서비스나 백 서비스는 반대로, 그래서 이쪽 스트레이트 쪽을 주기 편하겠죠. 음, 처음에 일로 주기 좀 어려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연습을 해서 각을 미리 알고, 아, 기본적으로는 일로 나가는 힘이 있으니까 좀 잡아서 맞을 때 이렇게 딱 잡아놓고, 맞을 때 이렇게 잡아놓고, 잡지 않으면은 빠지겠죠. 그래서 잡지 않으면은, 잡으면은 음, 더 잡을수록, 어이구, 더 잡을수록 더 빠질 수 있죠. 그래서 움직이고 보고 나서, 아셨죠? 그럼 이렇게 기본적으로 좌우 같은 거는 뭐 어렵게 보면 어렵겠지만 요 각만 미리 이렇게 좌표를 찍어놓고 내가 알고 나서 치면은 연습을 해도, 커트는 다들 아시겠지만 그냥 이 상태에서 이제 걸리면은 걸리니까 기본적으로 커트를 내죠. 음. 어, 푸시라고 얘기하는 건데 커트. 음. 또는 팁을 드리면 이렇게 볼이 커트는 잘 안 나올 수 있으니까 디딤발을 이용해서 어, 볼 근처에 가서, 볼이 어디 올지 모르겠지만 근처에 가서 미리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왼발, 오른발을 많이 쓰고 있는데 음. 방향, 방향도 마찬가지로 음. 준비해서 잡아주기, 잡아주기. 음. 지금은 코스가 왼쪽만 오겠지만 나중에 후에 게임할 때는 뭐 오른, 오른쪽도 올 수 있고 여러 가지 올 수 있으니까 음. 볼 근처 가기, 방향도 잡아주기. 음. 처음부터 되는 게 아니라 시행착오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플릭이라는 기술도 있고, 그러니까 오늘 설명드린 것은 이렇게 방향이 어 지금 뭐 네 개로 뭐 기본 top은 많이 없겠지만 없다 치고, 우리가 우회전, 좌회전, 빠지 일로 휘는, 일로 휘고 내려가는 이 세 개의 기본 일을 알고 계시면은 이런 거는 좀 쉽게 좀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좌표에 대해서 뭐 리시브 좌표면 좌표지만 저만의 좌표를 잡아드렸는데, 이 좌표를 알고 좌표를 안 다음에 같이 연습하고, 혼자 하는 것보다 이렇게 둘이 같이 있으면 서브 좋은 사람 있고 리시브가 못해도 처음부터는 못하겠지만 좀 몇 번만 익숙해지고 한 달 동안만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은 어 제가 보장하건대 한 달 안에는 감이 다 와서 좀 더 좋아지고 좀 익숙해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 기본적인 거를 알려드렸는데, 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거를 반 커트, 우리는 기본적으로 회전 같은 것보다는 반 커트를 많이, 반 컷, 반 회전을 넣는 이유가 그게 좀 어, 애매하죠. 본 치는 사람들은 더 안정감, 그러니까 알고 치는데 내가 받는 사람들은 그게 잘 반 커트, 반 회전이 정확하지 않고 어, 넣는 사람들은 정확하게 되니까, 그래서 그걸 많이 넣는데 그거에 대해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에는 반회전, 반커트에 대해서 오늘에 이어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탁구닥터 탁구 전문의 박경선 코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